아이, 재밌어. 어, 우리 배불뚝이. 배불뚝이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재밌다. 응? 친구들 다 어디 갔어요? 친구들 다 어디 갔어요? 요거 친구 한 명. 응? 친구들 다 밖으로 보낼 거야? 응? 아이고, 신나죠? 응? 신났다? 친구 한 입. 맛있어요? 우리 아들 맛있어요? 아이고, 잘 날아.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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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응? 탈출할 거예요? 에이, 지지, 지지. 아이, 지지야. 먹지 마세요! 먹지 마세요! <laughs>